조금 전에 박 대통령 각하께서 서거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원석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해요. 오늘은 Wonsuk Recommends 두 번째 시간 영화 3편을 추천하려고 하는데요. 우선 장안의 화제작 서울의 봄.
김일성이 때려 죽여도 안 내려옵니다. 오늘 밤은 여기가 최전방이야. <laughs>
말씀을 드려야 될 것은 제가 김성수 감독님과 친분이 있고 또 김성수 감독님이 이 채널의 구독자이시기도 해요. 그래서 좀 편파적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미 영화가 평도 좋고 관객들의 반응도 좋고 정말 오랜만에 흥행을 하는 영화여서 지금 이게 서울의 봄이 아니라 한국 영화계의 봄이 온다라는 약간 섣부른 판단까지도 할 수 있는데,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했지만 법적인 문제 때문인지 캐릭터들의 이름을 일부러 바꾸고 상상력에 의해서 몇몇 부분들을 바꾸곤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실제 있었던 사건 1979년 12월 12일에 있었던 군사 쿠데타를 배경으로 하는 영화다 보니까 이 결과를 많은 사람들이 알고 보는데, 그러다 보니까 답답하고 분노하고 짜증나고 한다고 하지만은 긴장감을 놓치지 않고 마치 타이타닉이라는 영화가 결국에는 타이타닉이 빙산과 부딪혀서 침몰한다는 거 알면서도 보지만은 끝내 계속해서 긴장하면서 영화를 보듯이 이 영화에 몰입을 하게 돼요. 배우들이 너무너무 다 좋습니다. 황정민이라는 배우, 워낙 연기 잘하는 배우지만은 여기서 전두광이라는 캐릭터를 정말 정말 미울 정도로 연기를 너무 잘해서 또 뭐 상을 휩쓸 것 같기도 하고, 정우성이라는 배우, 이태신 장군이라는 캐릭터를 연기를 하는데 그의 어떤 그 매력이 정말 발산하면서 군인으로서의 굉장히 프로페셔널리즘을 굉장히 잘 표현한 어쨌든 그런 캐릭터로서 영화 내내 이 두 캐릭터의 갈등이 너무너무 잘 표현이 됐고, 김성수 감독이 사실 그동안에 뚜렷한 대표작이 그동안 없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비트라는 영화로 알려졌지만 그건 이미 26년 전 영화고, 태양은 없다도 있었고 아수라도 있었고 좋은 영화들이 있었지만은 왠지 그를 정말 대표하는 작품이 없었는데 이 작품은 대표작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흥행도 굉장히 잘 되고 있고 제가 봤을 때는 뭐 700만까지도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 이상도 갈 것 같고, 정말로 한국 영화계에 좋은 소식인데 지금 한국 관객들이 극장 가서 영화 보는 거를 꺼려하는 듯한 느낌인데 좋은 영화가 있으면 분명히 그들은 다시 돌아온다라는 거. 다만 아쉬운 게 이거는 영화적인 게 아니라 이 영화의 영어 제목이 12.12 The Day거든요. 12월 12일이라는 의미가 해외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고 12.12 The Day라는 게 좀 제목이 어색한데, 해외에 저는 혹시 제목을 바꿀 수만 있다면 A Night in December, 그 제목 좋지 않나요? 아무튼 배우도 좋고 편집도 좋고 촬영도 너무 좋고 아주 아주 잘 만든 정말 오랜만에 보는 수작이고 여러분들한테 추천합니다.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 다운여객터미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사실 저는 처음에 한국 영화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중국 영화더라고요. 판빙빙이랑 이주영이라는 두 배우가 나오는 누아르스러운 영화인데 두 여성이 남성들한테 피해를 보면서 그 둘이 범죄를 저지르고 나서 둘이서 도망치면서 벌이는 이야기가 Thelma and Louise라는 그 1992년도 작품이 솔직히 좀 떠올랐어요. 뭔가 좀 moody하고 좀 잔잔한 듯 하면서 두 캐릭터들 간의 케미가 굉장히 좋았어요. 역시 그 이주영이라는 배우의 그 통통 튀는 맛 굉장히 좋았고 그 moody한 그 누아르 영화 범죄 스릴러를 여러분들이 보고 싶다라고 하면 이 영화를 추천해요. Now the third movie I'm going to recommend. I had lunch with a friend of mine and her mom a couple of days ago. We're talking about the movies from the 90s, how great some of the movies are from the 90s. I recommended some movies and one of them is
You're getting in deeper every moment you're gone.
It is an amazing movie and it still holds up. It's still, the movie is relevant to this day. It's a movie about two women, Thelma and Louise, played by Geena Davis and Susan Sarandon. And it's a road movie. It was beautifully shot. You should definitely check it out if you haven't seen it. And of course, if you watch the movie, Brad Pitt was in it. He was very young. It was one of his first movies. And actually, this movie put him out on the map. It will be really fun to see like Brad Pitt as a young, hot, I mean, he's still hot, but I really recommend this movie. So these are three movies I recommend. Green Night was in Berlin Film Festival early this year, and I think it's going to be released in the US later this year, I believe, or next year. 12.12, The Day, I don't know when that's going to be released outside Korea, but I think you will really enjoy this movie. And the third one, Thelma and Louise, that's available probably on streaming service, or you can rent it. I'm sure you can find the movie or DVD, Blu-ray. Yes, so when you have a chance, please check it out. So these are my recommendations. I hope you enjoy these movies, and yeah, stay warm.